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영상 퍼니셔 unlock 미션인데요. 이 퍼니셔를 unlock을 하려면은 퍼니셔가 주는 총 3가지 미션을 완수를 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퍼니셔가 주는 미션 clear 하러 가보죠. 일단은 지도상에서 보면은 요쪽 근처에서 여기고요. 첫 번째는 요 퍼니셔의 차 모양 요거로 향해서 가면 돼요. 저기로 가보죠. 자, 근처로 가면은 퍼니셔가 이렇게 있죠. 퍼니셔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clears throat>
See this face? It's not a happy face. And it's all because of joyriding crooks tearing up and polluting the streets in their trucks. Take my environmentally friendly truck and punish those smoke-spewing death machines.
자, 요거로, 잠깐만. 요 트럭을 타고, 잠깐만. 아니야, 저 트럭을 타고 저 트럭들을, 퍼니셔의 트럭을 타고 요 트럭 얘네를 없애달라는 게 미션 내용이긴 한데, 트럭을 타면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지고, 아씨, 가려고 그랬, 잠깐만. 오케이, 됐죠?
Good work. They'll think twice before making unnecessary journeys in the future.
아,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렇게 간단하기 때문에 굳이 안 걸리는 짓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는 퍼니셔의 트럭을 타고 하라고 했지만 저는 그냥 날아서 가서 없앤 걸로.
Who keeps leaving these cans of honey around?
자, 어쨌든 완료해서 퍼니셔의 트럭을 받았죠. 자, 그럼 두 번째 미션으로 갑시다. 자, 퍼니셔의 두 번째 미션은 지도를 펼치면 여기 판타스틱4 건물, 미션, 여기 있죠? 요 근처에 퍼니셔의 카, 퍼니셔의 카, 요거로 세트 포인트를 정하면 됩니다. 자, 아무튼 저쪽으로 가볼까요? <clears throat> 가보죠.
여긴가? 여기 있네요. 퍼니셔가. 안녕?
Those truck driving crooks we took down before are back. Seems they didn't get the memo that the Punisher is still in town, dishing out his own brand of speeding ticket.
우리가 첫 번째 미션에서 쓰러뜨렸던 애들이 다시 돌아왔대요.
A ticket straight to the scrapyard. Smash 'em up!
그래서 걔네들을 다시 뭐 없애라 뭐 그런 것 같네요. 자, 뭐 이것도 역시나 잠깐만, 이거를 트럭을 타고 없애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저놈들을 그냥 여기 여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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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씨. 응징해주면은 돼. 아, 오케이. 하나 없애.
Thanks again. My actions might seem extreme, but they're necessary to protect the innocent and cut down traffic congestion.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됐죠? 퍼니셔의 카.
Is he a bird?
퍼니셔의 차. 됐네요.
Iron Man? Sounds like a.
두 번째 미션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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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자, 그럼 세 번째 미션으로 가죠. 자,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자, 세 번째로 이제 퍼니셔를 얻을 수 있는데 위치는 대강 이 정도 서커스 옆에 여기 있죠? 퍼니셔의 얼굴 아이콘이 있는 이쪽으로 가면은 됩니다. 퍼니셔가 기다리고 있네요. 말을 걸어보죠.
This time those truckers have gone too far. Driving around the suburbs in the middle of the night, honking their horns. This calls for the ultimate punishment. Leave no truck unsmashed.
자, 어쨌든 방금 두 미션이랑 똑같이 쟤네들을 없애면은 저 트럭 타고 다니는 어쨌든 쟤네들을 없애면은 되는 미션이네요. 됐어. 됐어. 하나 남았다.
You certainly taught those guys a thing or two about the true cost of excessive tooting.
됐어.
I think our work here is done. Drive safe, partner.
좋아. 자, 이렇게 퍼니셔를 얻었죠? 퍼니셔 얻었으니까 바로 unlock 해볼게요. 여기 있네. 15만원 퍼니셔. 좋아. Yes. 퍼니셔. 자, look부터 볼게요. Look은
Oh my god.
열었습니다.
강력해 보인다. 남자다움이 정말 많이 느끼. 아, 야, 씨. 아우, 진짜. 아니, 사람을 쳐? 아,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바로 앞에서 이렇게. 아무튼, 룩은 이렇죠. 룩은 이렇고요. 룩은 이렇고요. 이 해골 마크가 이 퍼니셔의 상징이기도 하죠. 이렇게. 근데 얘도 뭐 다른 막 거창한 히어로들에 비하면은 싸움 잘하는 그런 일반인이라서 뭐 그렇게 능력이 뛰어난 건 없죠. 뛰어난 건 없지만 이렇게 총을 들고 넣었다가 꺼냈다가 넣었다가 꺼냈다가 할 수 있다는 거. 예, 퍼니셔의 이 마크, 이 퍼니셔의 마크 느낌 있어. 퍼니셔의 마크 느낌 있어. 느낌 있어. 핫. 자, 아무튼 이렇게 퍼니셔의 언락 영상 이었습니다. 그러면 <laughs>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